자, 시작합니다. 페이지 칠십삼 페이지 단원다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로 어려운 거 없는데, 자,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입니다. 어, 너무 쉽다. 어, 뭐 이름이 다 빠졌어. P. 자, 먼저 음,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 오십 도니까 중심각은 몇 도? 네, 당연히 백 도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오에이랑 오비는 당연히 반지름, 반지름이죠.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백팔십에서 백을 빼면 팔십, 이로 나누니까 요각은 사십 도. 아주 간단하게 풀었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이 번. 자, 우리가 이 번을 구하려면 호 에이비에 대한 지금 원주각인데, 그럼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 또 다른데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어진 건 없어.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중심각이 좀 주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호 비씨에 대한 중심각이 왜 주어졌을까? 아, 그쵸? 써먹으라는 얘기겠죠, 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당연히 요 각은 이거의 반이니까 삼십이 도가 되겠고요. 당연히 오십이에서 삼십이를 빼니까 이게 몇 도? 그쵸? 이십 도가 돼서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 이십 엑스 똑같으니까 X는 그대로 이십 도다. 간단하죠? 자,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자, 먼저 일단 이렇게 갑자기 중간에 뭐 이상한 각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거 뭐 중심각도 아니죠. 원주각도 아니고. 그러면 뭔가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 얘가 나오는 요런 놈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따라서 팔십팔에서 삼십이를 빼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네, 오십육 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름을 통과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얘는 백 퍼센트 뭐다? 그렇죠. 백 퍼센트 직각삼각형이니 당연히 이 각은 몇 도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자, 구십에서 얘를 빼니까 요 각은 얼마? 당연히 삼십사 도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요 각도 얻을 수 있겠네요. 요 각. 자, 두 개를 더하면 백이십이 도니까 백팔십에서 백이십이를 빼면 네, 오십팔 도가 되겠습니다. 네, 또 끝난 게 아니죠. 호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 오십육 도니까 여기도 정확하게 오십육 도가 돼서, 따라서 이 각 씨비디라는 각은 얘, 얘 두 개를 더하니까 얼마다? 백십사 도다. 예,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사 번 문제인데요. 자, 어, 갑자기 여기 직각삼각형도 아닌데 코사인 A라는 값을 물어봤습니다. 자, 우리 이 삼각비 구할 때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에서만 가능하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 상태로 못 구하거든요. 근데 우리 뭘 배웠냐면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각의 크기는 그죠? 똑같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얘가 반드시 이렇게 지름을 통과하면 무슨 삼각형이 된다? 그렇죠? 직각삼각형이 된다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A라는 각과 A'라는 각은 호 비씨가 똑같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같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팔이다 라고 돼 있으니까 당연히 요 전체 길이는 얼마다? 아이고, 십육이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물론 자, 우리가 이제 코사인 A를 구할 때, 그죠? 코사인 A라는 각을 구할 때 당연히 이렇게 끼고 들어가는 거니까 십육분의 A'과 B라는 길이를 구하면 되겠는데, 어차피 B란 얘기입니다. 그죠? B니까 이런 상태에서 하지 말고 우리가 B만 알면 되니까 최대 공약수가 사지 않습니까? 그죠? 사로 나눕시다. 사, 삼십이, 사, 사, 십육. 그렇게 되면 요 길이는 인제 피타로 쓰면 사, 사, 십육에서 삼, 삼은 구를 빼면 칠이 돼서, 그렇죠? 얘는 이렇게 루트 칠이 되겠습니다. B만 알면 되니까요. 그죠? 길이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지금 사로 나눴기 때문에 원래대로 네 배로 해주면 얘는 사 루트 칠이 될 겁니다. 됐죠? 다 됐다. 그러면 그러면 코사인 A라는 값은 결국에 코사인 A prime과 똑같으니까 사분의 얼마다? 네, 루트 칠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오 번입니다. 자, 오 번. 자, 이것도 지금 X라는 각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일단 요 X라는 각과 똑같은 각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겠죠. 호 에이씨가 똑같기 때문에. 그 다음 무엇을 이용할 거냐? 요거 한번 이용을 해볼까요? 자, 요, 요 각은 요거 두 개를 더한 게 바로 얘가 되겠죠. 그러니까 삼십육 플러스 X가 될 겁니다. 됐습니까? 한 번 더 해볼까요? 다시 여기에서 요 두 놈을 더하면 팔십이가 되겠죠. 맞죠? 그래서 어, 삼십육, 아이고, 이렇게 부러지냐? 삼십육 플러스 X. 야, 왜 이렇게 부러지냐? X, 이 두 개를 더하면 팔십이가 되겠죠. 자, 따라서 이엑스는 자, 팔십이에서 삼십육을 빼면, 그죠? 네, 사십육이 되나요? 오케이. 따라서 X라는 값은 얼마다? 네, 이십삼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육 번 문제인데요. 자, 육 번도 마찬가지. 자, 지름을 통과했습니다. 그죠? 지름을 통과했으니까 백 퍼센트 직각이 되겠고, 당연히 요각은 몇 도가 되겠습니까? 그죠? 얘가 오십이니까 요각은 사십 도가 될 텐데, 지금 호의 길이가 똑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원주각이 똑같겠죠. 따라서 사십을 이로 나누니까 뭐 이십 도 정도 나눠가지면 되겠네. 요것만 보시면 되겠네요. 얘가 이미 구십 도니까 얘 두 개 더한 것도 구십이 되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각을 예, 칠십 도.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칠 번 문제인데요. 자, 우리는 뭘 배웠냐면, 자, 원주각과 호의 길이는 정비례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따라서 지금 보니까 이게 중심각이 나와 있죠. 그러면 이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은 백십오의 절반이 얼마? 오십오 도가 되겠죠. 뭐 그걸 뭐 굳이 뭐 그림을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예, 어딘가에 뭐 있겠죠. 뭐 그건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어쨌든 그 원주각의 크기는 얼마다? 네, 오십오 도. 아이고, 오십오 도가 될 겁니다. 그렇죠? 따라서 갑시다. 예, 이거부터 갈까요? 예. 자, 호의 길이 대 호의 길이는, 아, 약분 좀 할까요? 그냥? 예, 이 대 오다라고 쓰는 게 좋겠다. 그죠? 그래서 이 대 오는, 자, 요거에 대한 원주각 X고요. 자, 요거에 대한 원주각 아까 얼마? 네, 오십오 도였습니다. 따라서 깔끔하게 이렇게 약분을 하게 되면 자, X라는 놈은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얼마다? 네, 이십이. 그래서 이십이 도가 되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자, 팔 번은 뭐냐면 어, 반지름을 일단 이렇게 십팔이다 라고 줬고요. 호 에이비, 그 다음에 씨디. 자, 이거의 길이를 좀 구해달라고 했는데, 아하, 이거는 뭐 그냥은 좀 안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조선을 좀 그려야 될 텐데, 보조선을 이렇게 그려도 좋고 이렇게 그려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있는 걸 제가 엑스와이다 라고 한다면, 자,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은 Y고요. 호 씨디 요거에 대한 원주각은 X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랬더니 일단 X랑 Y를 더하면 몇 도가 되겠습니까? 아, 구십이 돼서, 아, 원주각의 합이 구십이라는 얘기는 원주각의 원래 합은 전체가 얼마입니까? 그죠? 백팔십 도죠? 한 바퀴가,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니까. 아, 그러니까 이 파이야 이 원의 둘레 몇 분의 몇? 네, 이분의 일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계산하니까 얼마다? 네, 십팔 파이. 이렇게 간단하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칠십사 페이지 구 번 한번 가볼게요. 예. 자, 문제. 다음 주 네 점 에이비씨디가 한 원이 있지 않는 거 그랬습니다. 굉장히 많은 걸 배웠는데, 자, 얘를 보는 순간 진짜 뭐가 보이십니까? 그죠? 우리가 이제 원을 원래 다 그려야 되는데 다 그리면 좀 힘드니까 호 한 번만 좀 그려볼게요. 그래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삼십, 삼십 맞네요. 그러니까 얘는 한 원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조심하세요. 지금 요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요 B라는 각이 지금 칠십오 도입니다. 그러니까 칠십오를 지금 여기다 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디비씨가 칠십오 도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그냥 이렇게 쓴 것 뿐입니다. 예, 그런 거 좀 착각 안 했으면 좋겠고. 자, 그럼 어쨌든 요 각은 얼마냐 봤더니 삼각형 에이비씨는 백팔십 도잖아, 내각이. 그죠? 두 개를 더하면 백십오 도니까 몇 도? 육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을 한번 그려보면 좋겠지만 호만 사-, 어이구, 예, 오늘 왜 이렇게 부러지니? 호만 살짝 그려봅시다. 그러면 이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 똑같으니까 얘도 한 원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예, 외각과, 그죠? 이건 내대각이다 라고 그랬죠? 그래서 외각이고 이 B라는 점의 내각이 이거고 이거와 마주 보는 각이 대각이니까 그래서 이 각에 대한 내 대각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어쨌든 각이 같으니까 얘도 한 원이 있겠다. 사 번입니다. 자, 두 개를 하면 구십이니까 얘도 당연히 구십 도겠죠? 그럼 우리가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면 한 원이 있는데 더하면 백팔십이 아니라 백구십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뭐 얘가 틀렸겠네요. 자, 오 번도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더하면 백사십이니까 이게 몇 도? 네, 사십 도가 돼서 마찬가지 원을 다 그려야 되지만 그냥 호 정도만 살짝만 그려볼게요. 이렇게. 따라서 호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이 똑같으니까 얘도 한 원이 있다. 따라서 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오우, 십 번 봤더니 조금 숨이 좀 막히시죠? <laughs> 그죠? 예. 근데 일단 무엇을 얻을 수 있냐면 우린 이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원에서 이렇게 좀 보시면요. 이렇게 원, 원에서 보시면 이거 한 번만 이제 그려드리고 갈까요? 이렇게 원이 있으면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지름을 통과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점이 어디에 있든 간에 얘는 백 퍼센트 다 뭐다? 예, 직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심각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원주각은 구십이죠. 그래서 일단 걔가 먼저 눈에 좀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뭐냐면 이렇게 얘가 원을, 어, 오늘 왜 이렇게 부러지니? 이렇게 뭐 대충 좀 비슷하게 그렸는데, 그죠? 막판에 좀 삐뚤다. 뭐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보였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단 자, 요각은 얼마냐면 요각은 얘랑 얘를 더하면 외각이죠. 그죠? 삼각형 에이비피를 보시면 요각은 얘와 이웃하지 않는 두 개를 더한 게 되니까 이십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십 더하기 구십은 백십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이십이니까 중심각은 몇 배? 두 배. 그래서 얼마? 네, 이렇게 사십 도. 끝났습니다. 요것만 볼 줄 알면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십일 번 문제인데요. 오호, 일단 얘는 연결을 해볼 수 있는 방법밖에 없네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이십이 도가 되겠고, 물론 뭐 여기도 뭐 이등변이 되겠네요. 반지름이니까 삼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두 놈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네, 오십육 도가 되는데 지금 원 안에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내접하고 있죠. 따라서 대각의 합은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백팔십에서 요 놈을 빼면 X는 백이십사 도. 이렇게 간단하게 풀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자, 에이비씨디가 또 한 원이 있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원래 이제 원을 이렇게 좀 그려주면 문제 풀 때 조금 더 도움은 될 텐데 뭐 안 해도 여러분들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요 놈하고 똑같은 요 놈이 여기 있습니다. 호 씨디에 대한 원주각 그대로 X죠. 자, 근데 가만히 보니까 무슨 짓을 하고 싶냐면 요 놈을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삼각형을 좀 보시면, 예. 자, 두 개를 더하면 백 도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요 놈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죠? 삼십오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한 번 더, 이번에는 이렇게 피비씨를 보시면 돼요. 두 놈을 더한 게 얼마? 네, 팔십. 그래서 X와 Y를 더하면 얼마입니까? 백십오 도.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십삼 번 문제인데요. 아유, 괜히 또 뭐 복잡해 보입니다. 근데 별거 아닙니다. 자, 길이가 같다는 거 줬다는 얘기는 뭔가 좀 써먹으라는 얘기거든요. 그죠? 예, 써먹으라는 얘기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보니까 에이비씨이가, 그죠? 사각, 저기 원 안에 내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대각의 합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네, 백팔십이 돼야, 돼야 되니까 이렇게 백 도가 되면 되겠다. 여기까지 뭐 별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써먹어야 되는데, 요걸 써먹는 거는 이제 두 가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 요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자, 요 길이가 같다, 이렇게. 자, 그렇다는 얘기는요, 이렇게 각이 하나 있겠죠. 예, 요런 각, 또 요런 각이 하나 있겠죠.
그때 여기에는 이 원주각, 이 원주각 똑같습니다. 이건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수업 때도 해드렸으니까. 그거가 하나가 지금 있고요. 자, 근데 이 문제는 뭐 그건 아니고요. 요렇게 이제 써먹으라는 겁니다. 이등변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등변이냐 아니면 저걸 써먹냐 둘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해버리면 뭐가 좋으냐면 얘가 딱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딱 사십 도가 되고요. 여기 뭐 당연히 사십 도가 되겠죠. 이렇게 물론 얘는 몇 도가 되겠습니까? 그죠? 물론 육십 도가 되겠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됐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요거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에이씨디이도 원 안에 내접하고 있으니 대각의 합은 백팔십이 돼야 되니까 요거 놈은 백이십 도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이것도 좀 간단하네요. 자, 자, 여기에 있는 얘는 몇 도죠? 두 개가 똑같으면 되죠. 그죠? 이건 외각이고 이건 내대각이다. 그럼 또 요렇게 보시면 대각의 합은 몇 도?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팔십이 되면 되겠고요. 호 여기 있습니다. 자, 오, 어디 갔니? 요렇게 있네요. 요렇게. 피씨, 그죠? 아, 요것에 대한 원주각이 팔십이니까 얘는 두 배 중심각 백육십 도. 이렇게 간단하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페이지 칠십오 페이지에 있네요. 어. 자, 얘가 에이비씨디가 한 원 위에 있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뭐 이런 얘기인데, 자, 제가 그냥 원을 그냥 그려버렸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설명하기 좀 좋으라고. 첫 번째, 자, 에이비씨, 그냥 뭐 B라는 각이네요. 그죠? 예, 플러스 에이디씨, 에이디씨. 아, 뭐 D라는 각이네요. 그냥. 예. 어, 대각이 하면 백팔십 도 맞습니다. 다음 니은입니다. 비에이디, 아, 비에이디. 어, 그냥 A라는 각이네요. 예. 그 다음에 비씨디, 예, 비씨디, 비씨, 뭐 C라는 각입니다. 그냥. 예. 두 개가 같냐? 아니죠. 같은 게 아니라 합이 백팔십 도죠. 대각의 합은. 그래서 니은은 아니네요. 다음에 피에이랑 피씨, 피비랑 피디. 이거는 전혀 관련이 지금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까? 예, 이건 관련이 없네요. 길이랑은 이거는 관련이 없죠. 배운 적이 없죠. 자, 비에이씨. 아, 요각이네요. 비에이씨. 요각. 그 다음에 비디씨. 예. 비디씨 요각. 어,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같으니까 이것도 오케이, 맞습니다. 자, 씨비디. 네. 어디 갔니? 씨비디. 어, 요각. 네, 요각이고요. 씨디비. 씨디비. 아, 아니죠. 예. 이 각은 아니죠. 이 각과 호 씨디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굳이 하려면 요렇게 썼어야 되죠. 예, 틀렸습니다. 얘도 안 됩니다. 자, 마지막 비에이디. 예, 비에이디. 어, A라는 각이네요. 네. 그 각과 아, 디씨이. 아, 요각, 요각. 예. 아, 외각과 내대각의 크기는 같다. 맞네요. 정답은 기역, 리을, 비읍. 이렇게 세 개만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자, 봤더니 오, 삼각형이 이렇게 딱 어, 접점이고요. 접선이 있습니다. 자, 우리 이 각과 같은 각 얼마라고 배웠습니까? 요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게 뭐냐면 다 구할 필요는 없고요. 그렇다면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X네요. 그 호 비씨가 여기 있습니다. 예, 비씨.
요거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X라는 각의 크기는 다 한번 더 해볼까요? 다 더하면 얼마? 그렇죠. 십오죠. 그 중에 얼마? 예, 오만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 해도 되는데 어차피 원주각의 합은, 어, 그죠? 원주각의 합은 백팔십 도죠. 한 바퀴가 삼백육십이니까 절반이면 백팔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로 풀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전 이렇게 한번 바로 풀어봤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십칠 번 문제인데요. 아, 이것도 봤더니 아이고야, 뭔가 얘를 구하려고 하면, 그죠? 이 호에 대한 뭐 원주각, 중심각 뭐 이런 걸 좀 알아야 될 텐데 갑자기 또 이런 각들도 좀 있습니다. 자, 보세요. 뭔가 접선이 있고 이런 각이 있으면 얘는 백 퍼센트 삼각형에서만 써먹는 거가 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잠깐만 한번 그림 살짝만 아주 간단하게 한번 그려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접점이죠. 그러니까 지금 선은 이제 접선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자, 요각이 X면 요각도 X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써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봤더니, 그쵸, 얘가 이제 몇 도가 된 겁니까? 그쵸, 사십 도가 됐습니다. 아예 문제가 되게 심플해졌습니다. 그렇다면 호, 요 비디 있죠? 예, 비에이디 호. 이거에 대한 중, 어, 원주각이 오십오 도니 중심각은 두 배 하면 백십 도. 이렇게 하면 좀 심플하게 풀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 봤더니, 자, 얘는 좀 일단 지름을 뭔가 좀 통과하는 게 있겠죠. 그럼 직각삼각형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렇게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다르게 할 수 있는데, 야, 이쪽을 구하라는 거를 딱 보니까 직각삼각형을 요렇게 만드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럼 호 비티에 대한 원주각이 육십사니까 요 각도 육십사고, 당연히 얘는 두 개를 더해서 구십이 돼야 되니까 얼마? 네, 이십육 도. 이렇게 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당연히 여기도 몇 도입니까? 네, 그쵸? 요 각도 이십육 도가 돼서, 자, 삼각형 보세요. 이렇게 X랑 이십육을 더하면 육십사가 돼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X값은 얼마입니까? 네, 삼십팔 도다. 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십구 번 문제인데요. 아, 요놈 물어봤습니다. 요놈 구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바퀴 한 점에서 접점까지는 거리가 똑같으니까, 그죠? 각도 같죠? 이등변이니까. 그러니까 백팔십에서 칠십 빼면 백십. 얼마? 그렇죠. 오십오 도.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고, 다음은 얘는 당연히 몇 도입니까? 그죠? 요 놈은 이제 육십오 도다라는 거 우리가 알죠? 여기도 얼마? 육십오 도가 돼서 X라는 놈은 요거 뭐 다 더하면 평각이니까요. 두 개 하면 백이십이니 X는 얼마? 네, 육십 도. 이렇게 풀었습니다. 다르게도 많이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얘는 우리가 많이 배웠습니다. 자, 당연히 접선 이렇게 근 거죠. 됐습니까? 자, 긋게 되면, 자, 요 놈은 당연히 막꼭지각이니까 몇 도? 오십오 도가 되겠고요. 당연히 이 놈은 그럼 당연히 몇 도가 되겠습니까? 그쵸? 요 놈은 두 개를 더하면 백오 도니까 백팔십에서 백오를 빼면 칠십오 도가 돼서 답은 아, 칠십오 도입니다. 왜냐하면 이거 억각이니까. 자, 왜 그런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여기 이제 오십 도라는 거 이해가 되시죠? 예, 맞죠? 얘가 얼마? 오십 도라는 거 이해가 되시죠? 맞죠? 얘가 오십이니까 또 이쪽도 얼마? 오십. 눈에 보이십니까? 네. 뭐 그래서 뭐 두 개가 억각이니까 얘도 억각 해도 되겠고, 두 개를 하면 백십 도니까 얘는 얼마? 칠십오 도 해도 되니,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딱, 아, 두 개가 평행하구나 라는 것 정도는 아마 알면 문제를 빨리 풀 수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요놈 이십일 번인데요. 자, 여기 있는 놈 제가 X다라고 한다면 어디가 X입니까? 네, 여기가 X일 겁니다. 조그만 원에 의해서. 큰 원에서도 똑같죠? 그 얘랑, 그쵸? 이렇게 억각, 아, 아, 억각이네네. 각이 같으니까 어, 결국 얘와 얘는 평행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자, 그러면 요 각을 Y다라고 한번 해본다면 요 조그만 원에서는 이제 여기가 Y가 되는 거죠. 다시 큰 원에서는 어디? 예, 여기가 아, Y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따라서 얘는 이렇게 요 두 놈이 뭐한다? 네, 평행한 겁니다. 즉 외접일 때는 밖에 있는 요 두 놈이 평행한 거고요. 두 원이 이렇게 내접해 있을 때는 여기 있는 요 놈이 아, 평행할 텐데, 이때는 억각으로 평행한 거고 이때는 동위각으로서 평행한 겁니다. 따라서 여기는 얘와 얘는 평행하다는 보장은 없으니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칠십육 페이지입니다. 아, 아주 뭐 유명한 그림 두 개가 있습니다. 시험에 엄청 잘 나오는 거. 자, 이 문제는 항상 얘 아니면 얘만 물어보게 되어 있는데요. 음, 먼저 얘가 또 왜 주어졌을까 한번 보, 보겠습니다. 그죠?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긋든 이렇게 긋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아이고 이렇게 한번 긋겠습니다. 어? 이렇게 긋지 말라는 신호인가? 이렇게 긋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는 몇 도죠? 네, 삼십육 도가 되죠. 그런데 지름이지 않습니까? 지금 지름이죠. 그죠? 네, 왜냐면 얘가 반원이기 때문에 여기 딱 지름입니다. 구십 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얘도 구십 도죠. 그러니까 얘랑 얘를 더해도 구십이 되려면 구십에서 빼면 몇 도? 네, 오십사 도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얘가 주어져도 같은 방법으로 이 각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요 놈은 또 우리가 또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 먼저 얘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A, B, C, D가 내접하고 있죠. 그럼 이 각과 이 각은 같죠? 네. 외각과 내대각으로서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무엇이 또 필요하냐? 요거요. 요각이 또 필요한데 얘는 삼각형 디이씨에서 이 D에 대한 외각은 얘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으니 삼십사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죠. 따라서 뭐 더하면 X가 두 개고요. 요는 두 개 더하면 뭐 얼마죠? 육십이 도인가요? 했더니 백팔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엑스는 자, 얘 빼면 백십팔이 돼서 따라서 X라는 놈은 이로 나누니까 몇 도? 예, 오십구 도. 예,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페이지 칠십칠 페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음, 가볼게요. 자, 또 얘가 뭐, 어, P라는 요, 요 각이 있죠? 팔십오 도. 이게 뭐 원주각도 아니고 중심각도 아니죠? 예, 오케이. 그럼 왠지 두 놈을 더하면 딱 얘다. 그죠? 한 외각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웬만하면 그게 되게 많이 쓰여요. 그럼 몇 도겠습니까? 네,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호의 길이는 우리가 원주각에 정비례하죠. 따라서 뭐부터 갈까요? 어, 얘부터 갈까요? 네. 사십일 대 사십오는 요거 되고는 사십일 대 호의 길이 X 대 사십오일 대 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뭐 일단 약분 좀 한 거죠. 예. 구, 오, 사십오 약분하고요. 또 한 번 더 약분할까요? 오, 일은 오, 오, 팔에 사십에서 왜 이렇게 오늘 부러지니? X는 얼마? 네, 팔. 예, 간단하게 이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다음, 자, A와 C라는 두 각의 합을 구하라 했는데, 자, 우리는 뭐 사각형이 내접해, 뭐 내접해 있다 또는 뭐 삼각형 이렇게 뭐 접한다. 그죠? 뭐 그런 건 배웠죠. 근데 오각형은 안 배웠죠. 그러니까 이건 쪼개야 됩니다. 무조건. 쪼개야 되는데 괜히 주어진 게 아니겠죠. 그래서 이 호에 대한, 어, 중심각이 칠십이니까 원주각은 아무데나 그어도 되는데 편의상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요? 그러면 요거에 대한 원주각은 칠십의 반이니까 예, 삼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요래 버리면 이제 여러분들 뭐가 보이시는지, 그쵸? 이렇게. 따라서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요각과 자, 요각의 합은 백팔십 도죠. 따라서 A와 C는 기본적으로 요 백팔십 도에다가 요 놈을 추가로 해주면 답은 얼마다? 네, 이백십오 도. 예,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삼 번입니다. 야, 이것도 참 문제 좋네요. 자, 삼 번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지름을 통과했으니까 당연히 직각이다라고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요각과 이각이 같은 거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그죠? 삼각형이 항상 이렇게 접점 또는 접선 이렇게 딱 지났을 때. 그 나머지, 그죠? 요각과 이각도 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습니다. 자, 닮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닮음비를 구해야 될 텐데 하나씩 가볼까요? 먼저 어, 좀 색깔을 조금 넣어볼게요. 이렇게.
자, 요 놈이랑 우리가 흰색이랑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에서 기본적으로 X 직각에 있는 구 대 흰색에 있는 X와 직각 X는 됐죠? 파란색의 빗변 X와 점 길이 X, X와 점 십이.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X제곱은 이렇게 하면 얼마? 예, 백팔이 되겠죠? 됐습니까? 예. 따라서 X라는 거는 루트 씌우면 되니까 삼십육 곱하기 삼이죠? 그래서 육 루트 삼이다. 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또 이건 또 뭐니? 라고 봤는데, 자, <clears throat> 얘가 주어졌습니다. 자, 호 에이씨죠. 호 에이씨가 여기도 있고 이쪽도 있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쪽을 물어보면 호 에이 비 씨 한번 써드릴까요? 호 에이 비 씨 아마 요렇게 이제 물어봐요. 그렇지 않은 건 요쪽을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 요거 대 요거는 사 대 일이니까 요 놈은 얼마다? 네, 사분의 일 엑스가 되고, 당연히 그럼 여기가 이제 사분의 일 엑스. 이제 보이시죠? 삼각형이 딱 접해 있으니까요. 그러면 얘와 얘는 당연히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백팔십에서 사십을 빼면 백사십, 얼마? 네, 칠십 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따라서 요거 다 더하면 평각이니까 몇 도죠? 그렇죠? 백팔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요 두 놈을 더하면 사분의 오 엑스 플러스 칠십은 백팔십 도고요. 자, 사분의 오 엑스는 자, 넘어가면 백십 도. 근데 X는 도 빼자 그냥. 네. 백십을 역수 오분의 사. 저렇게 곱해버리면 약분 되죠? 오, 이십, 오, 이십 해서 몇 도? 네, 팔십팔 도. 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